안녕하세요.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이번 회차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맹공이와 서민기는 사전에 협의된 대로 순조롭게 합의 이혼을 마쳤다. 하지만 이후 서민기의 과도한 양육권 침해 문제로 두 사람은 또다시 갈등에 휩싸이게 되었다. 팀장님, 왜 자꾸 그러세요? 제가 아빠로서 모모를 볼 수 있도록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맹공이는 모모를 핑계로 자꾸 연락하여 이런저런 참견을 하는 서민기에게 푸념을 했다. 거듭 얘기하지만 난 아이 아빠야. 합의 시 그 점을 분명히 했고, 그러니 난 아이를 보는 것 이상으로 아이에 대해서 관여할 권리가 있어. 서민기는 맹공이의 제지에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며 무언가 석연찮은 언행을 계속 이어갔다. 이를 지켜보던 강진아. 아무리 생각해도 강진아 생각에는 아이를 핑계로 서민기가 맹공이에게 미련이 남아있어 보였다. 결국 갈등이 심화되자 맹공이는 서민기와의 소통 자체를 끊었고, 이에 서민기는 맹공이를 상대로 친권 및 양육권 소송을 진행한다. 어느 날 법원에서 만나기로 한 맹공이와 서민기 그리고 강진아. 하지만 맹공이는 이 소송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뜻을 굽히지 않았다. 그러자 서민기는 마지막으로 맹공이를 찾아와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고 했다. 공희씨, 우리 아이를 위해서라도 다시 생각해볼 수는 없겠어? 서민기의 목소리엔 애절함이 묻어났다. 그러나 맹공이는 단호했다. 내가 모모를 위해서 뭘 더 생각해야 하는데요? 아직은 아가지만 언젠가 모모가 크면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제발 저를 그만 괴롭히세요. 이때 강진아가 등장했다. 민기씨, 이런 식으로 질질 끌 거야? 변호사 선임했잖아. 그냥 법적으로 정리해. 그게 빠르고 그래야 맹공이 쟤도 아차 싶어 정신 차리지. 서민기는 복잡한 표정을 지었지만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맹공이는 한숨을 내쉬며 구단수에게 부탁하여 소송에 대응하기로 결심했다. 며칠 후 법원에서 열린 첫 조정 기일. 변호사를 대동한 세 사람은 팽팽한 기싸움을 벌였다. 서민기 씨의 양육권을 주장하신 이유가 뭡니까? 판사의 물음에 서민기는 강하게 말했다. 내 친자이기 때문입니다. 아이의 친부로서 당연한 권리입니다. 그러자 맹공이의 변호사가 차분히 반박했다. 서민기 씨는 혼외 관계를 지속해왔고 이는 가정의 안정을 심각하게 해쳤습니다. 또한 아이의 출생 후에도 부정행위를 지속해온 정황이 명확합니다. 이런 환경에서 아이를 키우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 강진아는 맹공이를 노려보고 냉소를 띠며 속삭였다. 공이 너 혼자서 애 키우는 게 쉬울 것 같아? 아이가 크면 결국 돈이 필요할 텐데 그 돈 누가 벌어다 줄 건데? 맹공이는 강진아를 노려보며 단호히 말했다. 돈보다 중요한 게 있어. 내 아이는 사랑을 받고 자라야 해. 그리고 난 더러운 돈으로 아이를 키우고 싶지 않아.
법원 조정이 끝나고 나오던 맹공희를 향해 서민기가 마지막으로 말했다. 나 절대 포기 안 해. 어차피 이혼은 했으니 나도 내 아이를 내 곁에 두기 위해서 끝까지 할 거야. 이 말이 너무 상처로 다가온 맹공희는 역시 팀장님은 하나도 변하지 않는군요. 이 상황에서도 모모의 안녕보다 자신의 입장을 더 생각하네요. 라며 뼈있는 말을 남겼다. 그러던 중 강진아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다. 그녀는 서민기를 따로 불러 세웠다. 민기씨 정말 아이를 데려오고 싶어? 그러자 서민기는 당연하지. 내 아이야 이젠 양보하지 않을 거야. 무조건 데려와서 내 그늘에서 키울 거야. 봐서 알겠지만 경제적으로나 여러모로 봐도 맹공이가 애를 키우면 애한테 도움이 되겠어? 라며 단호하게 얘기한다. 이에 강진아는 그럼 마침 좋은 생각이 있다며 민기씨 우리 빨리 결혼하자. 그래야 우리가 법정에서 더 유리할 거야. 나랑 결혼하면 공희가 혼자 아이를 키우는 것보다 우리가 함께 키우는 게 낫다고 주장할 수 있잖아. 서민기는 순간 당황했다. 그건 너무 이르지 않을까? 강진아는 냉정하게 쏘아 붙였다. 민기씨 설마 아직도 공희한테 미련 있는 거야? 이건 감정 싸움이 아니라 현실이야. 이대로 시간만 지연시키면 친권이고 양육권이고 나도 다 잃게 될 거야. 하긴 서민기도 그 부분이 제일 걱정스러웠다. 그렇기 때문에 강진아의 갑작스런 제안이 부담스러우면서도 다소 일리 있는 말이라 생각했다. 고민과 갈등이 교차하는 가운데 눈치 빠른 강진아는 자신의 생각을 계속 밀어붙인다. 결혼이 빠르면 약혼이라도 서두르자. 그래야 법원이 미래 안정적인 가정에서 아이가 성장하는 게 맞다는 합리적 판단을 할 거 아냐. 이에 서민기는 고개를 끄덕이며 강진아를 한참 동안 바라본다. 한편 서민기와 강진아의 양육권을 위한 계략을 모르는 맹공이. 그녀는 변호사와 상의 후 성실하게 법정 다툼을 더 강하게 밀어붙이기로 결심했다. 그래서 그녀는 서민기의 숨겨진 약점인 결혼 생활 중의 불륜행각과 그로 인해 아이를 낳을 때까지 불성실했던 그의 문제점을 정리하여 법정에서 공개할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리고 드디어 재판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날, 맹공이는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다. 구단수의 도움으로 맹공이를 지원하는 변호사는 서민기 씨. 당신에게 불리할 수도 있는 짧은 결혼 생활의 진실, 지금 이 법정에서 모두 밝히겠습니다. 법정 안이 술렁이기 시작했다. 과연 맹공이 쪽이 꺼낸 최후의 수단은 모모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패일까? 서민기는 이를 부정하며 강진아의 계략대로 모모를 빼앗을 수 있을까? 그들은 법정 공방이 끝나고 판결이 선고될 기간을 기다리며 각자 자신의 위치로 돌아갔다. 한편 아기의 이름을 짓기 위해 모인 가족들 사이에서 분위기는 밝았지만 맹공이의 마음은 무거웠다. 그녀는 병원에서 치료 중인 모모를 걱정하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러던 중 서민기는 공희와 상의도 없이 아기의 성을 서씨로 정하고 이름을 지어왔다. 이를 알게 된 맹공희는 충격을 받았다. 팀장님이 무슨 권리로 혼자 결정해요? 이 아이는 나와 함께 살아갈 아이예요. 왜 끝까지 사람을 실망시키나요? 그러나 서민기는 태연했다. 무슨 소리야? 아빠가 이렇게 멀쩡히 있는데 당연히 내 성을 따르는 게 맞지 않아? 이런 상황이 계속되자 강진아는 점점 예민해졌다. 민기가 아기에게 신경을 쓰는 모습이 달갑지 않았다. 민기씨, 대체 언제까지 저 애한테 신경 쓸 거야? 우리 앞날이 더 중요하지 않아? 서민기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러던 어느 날 모모의 퇴원날이 다가왔고 서민기도 모모를 보겠다고 병원에 와 있었다. 달갑지 않았지만 아직은 모모 아빠이기에 공희는 묵인하고 아기를 퇴원시키는 일에만 몰두했다. 병원을 나서기 전 서민기가 얘기한다. 집으로 갈 거지? 아기 추우니까 내가 데려다 줄게. 이에 맹공이는 아니요. 괜찮아요. 바로 앞에 택시 있으니 혼자 갈 수 있어요. 그러자 서민기는 아이 때문에 걱정돼서 그러잖아. 딴소리 하지 말고 내 차로 가자. 오늘은 그게 좋을 듯하다. 이때 갑자기 구단수가 나타난다. 서민기는 단수를 보자마자 얼굴이 굳었다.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지? 단수는 미소를 띠며 답했다. 공이랑 모모 데리러 왔어. 나 원래 공이 단짝이거든. 앞으로도 공이 옆엔 항상 내가 있을 거야. 이 말에 서민기의 눈빛이 싸늘하게 변했다. 자신의 처신이 문제여서 이혼한 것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저 구단수 놈 때문에 내가 공희에게 정을 못 주었다는 생각도 있었다. 그게 내 생각이지. 아무튼 오늘은 내가 아빠 자격으로 온 거니까 넌 빠져. 옆에서 깐죽거리지 말고. 서민기의 말에 구단수는 깐족거리는 건 서민기 씨 같은데 이혼한 사람이 왜 자꾸 공희 곁에 맴도는 거야? 그러다 강진아도 놓치겠어. 라며 비아냥거리듯 말을 하는 구단수의 말이 끝나자 서민기는 그를 향해 거칠게 다가갔다. 너 도대체 뭔데 자꾸 공희 옆에 들러붙어? 공희가 너한테 뭐라도 해줬어? 단수 역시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다. 야, 적어도 난 공희 힘들게 안 했어. 넌 뭘 했는데? 내 욕심 때문에 공희 울리고 상처 주고 이제 와서 아빠 행세까지 하려고 해? 넌 공희랑 애를 위해서라도 물러서야 해. 이 말에 화가 난 서민기의 주먹이 단수를 향해 날아갔다. 단수는 피하지 않고 그대로 맞았다. 그러나 단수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래, 이게 내 본성이지. 폭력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 공희가 널 떠난 이유를 아직도 모르겠어? 이 상황을 지켜보던 맹공이는 놀라며 두 사람 사이를 가로막았다. 그만해. 둘 다 내 앞에서 이러지 마. 서민기는 분노로 차오른 눈빛을 보이며 단수를 노려봤다.
난 절대 포기 안 해. 난 아이 아빠고 내 아이를 이렇게 뺏길 수 없어. 그러나 단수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답했다. 서민기, 이미 넌 모든 걸 잃었어. 그걸 인정하는 순간이 곧 올 거야. 이렇게 맹공이와 모모를 둘러싼 또 다른 갈등이 심화되면서 이들을 보호하려는 구단수의 든든한 모습이 이야기를 채웁니다. 이상으로 이번 회차 예상 스토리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회차도 구독과 좋아요 시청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